어, 얘 타냐 죽인다고 돼지거리에 차였다.
그냥 잘 피해 댕겨봐. 나한테 오냐? 갑자기? 뭐야?
뭐야, 어디다 쏜 거야?
아, 집에 가네.
그냥 이상한 난간에 썼어.
응.
초보 같은데?
됐나?
얘 쟤는 초보의 냄새인가?
밤 열 시 이후 미성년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신선한 뉴비의 냄새가 나.
청소년 여러분은 사용을
<laughs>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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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
종료하시고 귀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큰가, 큰가.
아, 야, 아, 잘못 들어온 듯.
그래, 우리 휴톤 들어가고요. 근데 나 유성이 없는.
아, 안 돼.
어, 뭐야, 승철이 캔.
아, 죽었다.
아, 나 죽었다. 다음 생에 봐.
안으로 들어왔는데 다 누워있네. 내가 타이밍 잘못 잡은. 오, 피했네.
오메.
다행이다. 아이고, 아이고.
오메, 무서워요, 잉.
사냥.
닭, 하늘을 날고 싶던 닭이 꿈은 저버렸어.
아, 저거, 저게 안 깨지나?
이매창.
어,
이거 나오지 마, 나오지 마.
깨졌다.
오케이.
요놈 새끼, 요놈 새끼. 와우. 요놈 새끼.
아, 팀 빠른 것 봐라.
좋아, 좋아.
빠야바.
빠이야빠.
아, 뭔데, 얘. 아, 누나 던져서 누나가 먹었었어. 어, 뭐야, 방금 개 이상하게 나오고.
뭐야. 아씨, 내가 잡는 바람에
그래? 창, 아, 까비. 타냐가 간다.
유성창 들어간 걸 못 보고 내가 스파이였었어.
괜춘, 괜춘. 와, 나 칠어시야. 까미우인.
안 온다. 배달을 좀,
잘가.
이거 배달만 하고 갈게.
펀치 없겠지?
이거, 이거, 이거 딸피. 먹어, 먹어줘.
다 밑인데?
이 정도면 딸피. 마를렌 딴 데 있다.
말을 오른쪽인가 봐.
아이고, 그냥 괜히 잡았다.
저 못 가.
이렇게 맞았고.
아, 왜 안 잡혀?
아, 이거 다 버리는 거야. 알아서 놀자.
어, 마를렌 왔다. 아, 내가 잡았는데.
이는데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 내가 자꾸 누르게 되네.
간다.
미안해요.
와, 박복이다, 박복.
타이어는 방향 때문에 자꾸 먼저 누르고 생각하게 되네.
재키춘, 재키춘.
여인님, 맞은 딜 여인 뭐야.
재키춘.
저게 바로 여인씨 맞딜인가?
안전.
재키춘.
님 먹어줘.
기다리십시오. 일 따라갑니다.
일 번 또 막으러 가자.
아,
거기 원딜 둘밖에 없으니까 조심.
아, 부활이 오른쪽이었다.
저리가 이 새끼야.
일식들 하는데?
저리가 이 새끼야. 먹어 먹어.
도망가라, 누나, 재키춘. 오케이, 오케이, 재키춘.
나 째키추.
내 창 아래 살아남을 수 있을까?
아 뭐야.
기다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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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이씨 뭐야. 어? 이건 뭐야. 안녕, 나 쫓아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걸리적거린다고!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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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그로가 드래기한테 갔다.
미안, 미안.
덤빈다.
필요 없다.
하나.
아,
마를렌 아까부터 좀 이상하게 치는데?
아 이게 안 죽었으면은 타임 있다는데 나 죽어가지고
아니 되게 멀리서부터 치고 달려와. 그럴 거리가 아닌데.
똥땅 아, 잡았어?
뭔가 맞고 튕겨나갔어. 유리창이었나? 에스플렉스! 어? 아 미안해요. 아 맞은 것 때문에.
난 몰랐는데.
아.
나도 몰랐.
그런,
오케이. 엔누나 피해량 영 망했고. 이천육백. 엘리가 뭐.
그럼,
어, 너무 상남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냥
통 거의, 통 그냥 아예 이야, 사 번으로 옮겼어.
으아!
나이스 캐치했다, 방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리돈.
나 없다. 갈 수 없다.
에?
와, 나.
와, 너 못 쫓아오는데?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
나 죽었다.
뭐야.
아, 나 딸핀데, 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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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와, 나와, 나와. 궁 뺐다, 궁 뺐다.
형, 도망가.
나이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잡았다, 얘. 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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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셀레스트 없어, 미안.
둘 다 에바를 보러 가면 어떡해.
어, 살아나가면?
어, 이거, 이거, 이거. 트루퍼 전투야.
그냥 가져갈게.
죽었다.
주소까지 배달했는데, 에어스타이너 안 들어갈 줄 몰랐네. 아이, 아이.
트루퍼 전투였나? 어허, 어허.
이런데.
응. 어.
안 덮칠 것 같은데?
들어가, 들어가긴 좀 애매한 것 같은. 박스 안녕.
아파라.
여행이 정말 확실하게 목적만 이뤘다. 근데 전지가 다 저기로 갔네. 아,
이번 판 잘만 하면 내가 딜 좀 찍겠는데?
이 상태가.
이거 줄게.
액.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줄게. 슝.
와,
까라란.
동땅.
그냥 그냥 죽어 저거.
와, 이 못 잡네? 으악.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몇 초 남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 나
와,
사기 쳤다, 사기
노대했어.
슬비 안 죽었어.
쳤다.
와, 씨, 뭐야.
사기 쳤다, 사기. 으악.
아니야, 아니야. 사기 실수. 어, 사기 성공.
살려줘.
진가, 아, 죽었다, 이거.
왜?
아, 죽었다. 어, 뭐야.
땅,
어, 그 말을 죽으려고 파분해.
땅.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소화를 했는데, 야.
아, 아쉬.
아니,
너 떨어지지, 추 안 가.
나 여기서 여기까지 왔어. <laughs> 존나 내 화면으로 봤으면 개웃겼겠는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야, 내가 보고 있었어.
개웃기지 않았냐, 방금? 어떻게 나온 거야, 씨발.
이게 애들 스킬 못 맞추던데?
에바, 에바 사기, 진짜. 아까 그 티엔이 브레이킹 엘보에 같이 맞은 게 좀.
어, 누나 한, 한 방에 더 맞겠다. 오우, 씨, 이거 안 맞네.
야, 우리 가, 나 가고 있어 조금 천천히.
어, 잠깐만, 여기 통로라서 쟤 미쳤어.
쉬 마. 쉬 마. 엥. 엥. 들어가자. 체력이 있어.
그래? 아,
어, 호자 나왔다, 여기까지. 렉, 이제 레이어스 보고 있어.
아, 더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아, 호자 안 나오게 하려고 내가 들어간 거였는데.
긁어, 긁어, 그냥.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냉.
어떻게 들어가란 거야?
아우, 자꾸 돌아가, 저거.
어, 어디 갔어? 뭐야, 어디 갔어?
공부에 빠졌고. 훔쳐라.
비행 떴거든? 어.
나다, 나다.
아, 으악.
좋아.
뭐야, 다 이겼네. 통통 언니보다 더 살았네.
헤헤.
그대로.
아, 호자야, 타워랑 타워.
주차 너무 좋다.
말을 벌써?
나 아까 던지고 도망갔어.
아,
와, 해냈다. 해냈다. 여행식 원딜. 와, 영데스야.
여행님이랑 둘이 맞은 피해봐.
열심히 도망다녔다. 나 바야바조차 안 맞으려고 바야바 빨 때까지 분열만 던지고 안 들어갔어.
존나.
폭죽 이제 없지롱.
통통 언니 와중에 활주랑 똑같이 왔어. 앞에서 통통 언니 탱킹했네.